물을 달고 짜게 먹어봐.
됐거든요. 딱 봐도 제정신이 아닌 소리 같아.
먹을만해. 수박맛 나, 수박맛.
그렇게 먹어봤어?
응?
<laughs> 그렇게 먹어봤구나.
아니지, 아니지. 여기 가자.
그래? 바로 내리네, 미친가.
아니지, 아니지. 먹어본 게 아니고.
어.
아, 이걸 몰라 설명해야 되지.
이게 대체 뭘
아, 그래, 그래, 그래. 너 생과일 주스 그거 파는 데 알지?
처먹은 거야? 생과일 주스?
어. 아니, 그니까 그 주시 같은데.
어, 주시 알지, 주시. 야, 여기 많이 떨어지는데?
괜찮아? 다 잡아보자. 그런 데서 소금하고 설탕을 많이 넣잖아. 수박을 조금 넣고 소금 설탕을 넣는 거지. 한 새끼 내가 머리 두들겨 패야 되겠구만.
야, 이거는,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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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진짜 아니야.
우리가 평정하자. 나 떨어졌어 이미. 우리가 평정하자.
뭐라고?
진짜.
그럴까?
다 중간 컨테이너.
나 왼쪽.
샷건 먹었다. 씨, 끝났습니다.
씨발. 가서 조져.
아, 제가 야, 여기 SK, SK, S12K 하나 더.
씨발. 안 돼! 총은 내 거야! 으아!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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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좋았어! 헤헤헤. 아씨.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네 왼쪽 컨테이너.
뒤로 돌아온다.
아, 밖에 나갔어, 지금.
어디야? 죽여!
총알이 없어.
아, 그걸 못 잡았어?
아씨. 여기 총이 없어.
야, 다른 데 주죠. 야, 여기 샷건. 어?
제가 총알을 다 먹어가지고, 아!
저기 있다. 기절. 깔끔하지? 어디야? 누가 못 쐈어?
그러게.
너야?
아니, 나 아니야. SKS랑 AKM. 아, 씨발. 이 새끼 가방 없었어?
나 안 먹었어.
아니, 예. 나 쫓아오네.
뚝배기 이래. 나이스. 가래. 여기 누가 알 갈았었니?
너 배낭 없냐?
누가 알 갈아.
배낭?
나 있어.
나 배낭 필요해.
여기 하나 있는데?
그래.
어디지?
나 배낭이 필요해.
다 먹었어. 저쪽 집 가, 여기 큰 집 가보자.
아, 씨발.
뚝배기 있다.
아, 나 이런 거보다 배낭 필요한데.
머리판. 조심해야 돼, 여기는. 여기 털렸다. 털린 게 확실하다.
가방, 가방, 가방.
개머리판.
아, 씨발, 가방. 모르겠다. 뒤지면 그냥 죽는 대로 해.
개머리판.
뒤지면 뒤지는 대로 하는 거요.
그게 바로 my way. 오!
뭐야?
<laughs> 야, 여기 배낭 1레벨. <laughs>
죽은 애 거?
와, 존나 놀랬다, 진짜. 와, 나 지금 방금 소름 돋았잖아.
왜? 아, 가져갔네.
아, 씨발.
하,
아니, 딱 계단 딱 올라왔거든?
음.
딱 보니까 이 새끼 바로 있었어. 나 순간적으로 쐈어.
어, 선글라스다.
아, 진짜.
패션은 그거지. 어. 말 안 해도 알지, 이제?
이거, 저번에도 패션, 저번부터 패션 탈링이야. <clears throat>
패션의 중요함을 모르는구만.
하, 패션이 좋아봤자. 어, 여기도 가방 하나 더 있네?
내 첫 우승이 어땠는지 모르는구만.
뭐야?
패션을 찾다가 이겼어, 패션을.
패션 찾다가 죽겠구만.
아,
안타깝네.
이것도 또 날 안 믿으시네요. 내가 그때 어땠는 줄 알아? 어? 막 날아다녔다고.
날아다녔다고? 건재했어?
그래.
말 그대로 막 건재했어?
건즈는 아니고 거의 그 특수부대급이었지.
특수부대?
어.
웬 특수부대? 이거 먹을 거 없다, 야. 이거. 오! 떨어졌어. 이건 내 거야.
어, M16인데?
너 먹어.
나 먹으라고? 아, 지금 AKM인데?
AKM이야? 나 먹어야지.
어.
근접은 빅터에게 맡긴다.
어, 패딩 자켓이다. 어떠냐? 존나 멋있냐? 말 안 해도 알아.
아, 구려. 아, 구려.
SKS 위력 시험 좀 한번 해볼까요, 얘로?
쏘면 반, 아, 내가, 그 뭐지, 무조건 반사해가지고 네 뚝배기를 날려줄게.
반사요? 님 겐지세요?
무조건 반사. 무조건 반사 모르세요?
아니, 씨바. 그 반사가 여기서 왜 튀어나와요?
그러니까, 무조건
총알 네 헤드에 꽂히면은 씨바 그거 할 사이도 없이 너 눕거든요?
아니야. 머리엔 내구도가 있거든.
오, 야야, 누가 쏜다, 누가 쏜다, 누가 쏜다.
어? 어? 어?
저쪽인데?
어?
잠깐만, 나 불 끌게.
씨, 누가 쏜 거야, 누가? 아!
저쪽 언덕에 분명히 있은 것 같아. 얘 문 열려있네.
아, 그래? 아씨.
여기 집안은 아니고.
근데 분명 상대 소음기야, 소음기.
나한테 맞았어?
누가 나를 쐈는데 총소리가 안 들렸거든? 소음기야, 소음기. 저건가? 저 사람처럼 보이지만 풀 같은데? 풀이다, 풀.
어디?
나무다, 나무.
원 아니네. 맨날 양만 없어. 여기 가자. 오이, 씹새끼. 저기 있다.
오른쪽?
애, 애 나무 뒤.
우리 쏘고 있냐, 설마?
아니, 방금 불 보였어. 쟤가 아닌가?
애니 나무 뒤?
잘못 봤나? 잘못 본 걸 수도 있.
우리 쏜 애는 아마 튀지 않았을까 싶다.
두 명이었을 수도 있지.
듀오 중 한 명이. 그래서 네 분 일어나고 뒤에서 둘이 싸우는 거야? 개멋진데?
아니,
저기 있다.
기절, 기절. 하나 어디 있어? 총 쏘는데.
모르겠는데? 내가 쏘고 있거든?
여기 있다. 컨테이너 나왔다. 킬.
둘 다 죽였어?
음.
빠른데?
<clears throat> 이런 건 빨라야지. 신속하고 빠르지 못하면 게임을 지게 돼 있단다.
아, 그러세요?
나의 가르침을 받아라. 그때, 아, 다 내가 잡았는데,
아, 예, 그러시겠죠.
얘 막, 옷을 막 갈고 있네. 어? M4다. M4는 나의 것.
응.
음. 아씨, 네 AKM 쏘!
<laughs> 알았어, 알았어. AKM 쓸게. 이게 봐, 이 새끼 존나 뭐라 그러네.
아씨. 아니, 다 내가 잡았는데 다 네가 먹으니까 빡치지.
아이고, 참. 뭐야, 나 이거. 뭐야?
응?
AKM 집었는데 왜 패딩 잡혀 자꾸?
<laughs>
<laughs> 존나 어이없네, 이거.
어, 개머리 밥 먹어두기 잘했다.
그럼 조준기 하나 남는 거 없냐?
어, 나 없어. 나 레드 도트 하나야.
조준기 남는 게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근데 저격총 탄띠 있네. 둘 중에 하나 저격총 가지고 있냐?
내 거, 내 거. 내가 버렸어.
아.
여기에 내가 쓸만한 패션 아이템이 없나 보자.
와, 여기 있다. 홀로그램. <laughs>
홀준기.
야,
오케이.
이 새끼들 어디로 왔을까?
조끼가 없었네.
왜 늦게 왔지? 얘들.
몰라? 지나가다 들린 거 아니야, 여기?
지나가 들렸는데 한 새끼 그냥 멍하니 서 있던데?
지나가다 들렸으니까 그렇지.
어디 갈까 보고 있었나? 전망 좋은 집. 없네. 템 있을 줄 알았는데. 뭔가 이렇게 올라오면 4배율이라도 하나씩 나올 줄 알았는데.
4배율이 없어서 실망이야?
아쉽네. 어, 왜냐면 난 투라이플이거든.
라이플 2개야?
무려 두 개야. 아, 맞다. 아까 하나 스칼 있지 않았나?
어.
MC6 버리고 스칼 있을까? 근데 아까 저기 앞에, 좀 맨 끝에 있는 시체 있잖아. 여기네 새끼가 씨발 진짜 그거 다 먹었네. 템.
얘가 여기 싹쓸이가 갔어?
아니, 그러니까 그 뜻이 아니고. 뭐라 해야 되지?
이걸 뒤져보길 잘했구만.
왜? 음,
7mm 탄 있어. 크, 개꿀.
이거 얘네가 잡았나 보다. 얘네가 잡은 애들인가 보다.
A열. 오케이, A열. SKS. 좋았어. 아, 근데
나 근데 그 손잡이가 하나도 없어. 손잡이하고 보정기가 하나씩 필요한데. 다다다다다다다. 건즈, 건즈.
쟤 지금 건조하나봐.
여기로 가자.
네, 나는 건재를 해본 적이 없어, 사실.
아는 척 씹어졌네. 야, 우리 화염병 위력 테스트 한번 해보자. 가지 말아봐.
건재를 하는 건 봤는데 해본 적은 없어.
가지 말아봐. 불 번지니?
오케이.
오.
멀리서 보고 쏘지 않을까?
오, 쏘면 뭐 할래? <laughs> 어차피 못 잡을 텐데.
그건 그래.
내가 다 패줄 거거든.
화이팅! 세계 평화를 위해서 니놈을! 아니야.
가자.
그래?
야, 중요한 그런 그게 와가지고.
채팅이 왔어?
세팅이 아니고. 카카오톡. <laughs>
응?
카카오톡.
아까워 또 PC 버전 쓰냐 지금?
중요한 카카오톡. 응?
PC 버전 쓰냐? 아까워도.
응. 어차피 듀얼이라 안 보이거든.
샤, 라, 라, 라. 이렇게 미묘한 무빙이, 어? 멀리 쏠 때 안 맞는다고. 하, 하, 하.
더 잘 보일걸? 차라리 점프를 하지 그래.
잘 보이고 안 보이고가 문제가 아니야. 헤드를 맞느냐 피하느냐가 그거지.
어차피 고개 까딱까딱 하잖아.
헤드가 왔다 왔다가 갔다가.
됐어.
뭐야 씨발 이미 열려있잖아.
열렸어.
근데 무슨 데스야. 어?
그래서 내가 열렸어 했잖아.
오른쪽 아니야 이거?
응?
아닌가?
뭐가?
차 소리 들렸거든.
아닌데? 하나도? 아, 나도 안 들렸지.
이 새끼 누구랑 대화하는 거야?
안 보여.
이 새끼 분명.
빼기. 아, 니 맞는 줄 알았다.
<laughs>
뚝배기. 빼기, 빼기, 뚝배기. 뚝뚝뚝뚝뚝뚝뚝 빼기. 예.
뭐 하는 짓이야 그게?
이게 바로 페이커 무빙이라고 끝내주는 무빙 있잖아.
듣고 싶지 않아.
여기 열렸, 열, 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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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여기 열려있나?
따따.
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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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오! 귀한 걸 찾았군.
어? 나 역시
귀한 걸 찾았군.
못 찾았는데.
구급상자. 오! 귀한 걸 찾았군.
못 찾았는데. 오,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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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아래 있어, 아래.
오케이. 올라와봐. 일단 들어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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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씨발, 아무도 없는 척 씹어졌네.
보고 있어, 내가.
올라오는 거 봐. 나 내려, 밖에 볼게.
오케이. 내가 문쪽 보고 있을게.
어.
나타나자마자 갈겨버릴 거야.
어?
밖으로 나갔어?
밖에 있었는데?
아, 나 뭐야, 붕대 하나도 없어? 어, 붕대 하나도 없나? 아, 있는데?
오케이. 어?
와, 야, 머리 맞았다. 하나 필, 하나 필.
아, 씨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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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저기, 저 앉아있었어. 씨발년. 개놀랬네. 어딘 찾았다. 넌 뒤졌다, 이 개새끼야.
오케이.
나 머리가 아예 없어졌어.
어, 그렇네.
씨발, 개새끼. 머리 한 세네 대 맞은 것 같은데. 차타, 차타.
살렸다.
차타. 어?
이렇게 또 쓰러지는 거 아니겠지? <laughs> 사실 AK가 정말 명작이지. 자동소총치고 단순한 구조를 하고 있어서 정말 오래가는 내구력을 자랑하고.
내고요?
내구력.
아닌가 저거?
내구도 장난 아니지 이거.
아이씨, 아래층에 헤드 머리 있었냐? 어, 나 머리 없어.
머리 없어 여기.
이 새끼 오토바이가 데리러 온 것 같은데?
조심해.
아, 나도 네 대인가 세 대인가 맞췄는데. 안 보여.
갔어 갔어.
씨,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위로 올라갔다, 위로 올라갔다 이거. 뭐냐?
여기 있다. 다운. 킬다. 뭐야.
어씨, 나 대가리 한 대 맞췄어 저.
내가 잡았는데 너가 쓰러졌네. 오토바이 써. 아닌가?
그래도 내가 대가리 한 대 맞췄다.
어째 뚝배기는 나의 것이다.
아니 아니. 한 명 더 있지 않을까?
아, 킬이었어.
바로 사망이었어?
응. 혼자였던 것 같아. 두 명이었으면 혼자 왔겠냐.
야, 그래도 내가 몇 발, 몇, 어, 그래?
뚝배기 네. 오! 4배율 2개. 개이득이다.
하나 나 주라.
내 건데?
야, 하나 나 줘.
알았어, 알았어. 아, 이 뚝배기 없어. <laughs> 아, 여기 있네. 다 달긴 했네.
뚝배기 좀 달아있지 않냐?
많이 달아있는데?
어, 이건 내가,
얘 좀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달아있는데. 근데 얘, 이야기 하나도 없어. 나 붕대밖에 없어.
그래?
곱상 다 써.
어, 아, 나 내구도 때문에 좁게 갈아입고. 딱 좋아, 딱 좋아. 어?
어?
오토바이 소리? 어?
저기 앞에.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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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지나간다, 지나간다, 확인. 어? 저 보급 떨어졌네. 아, 보급 먹는다, 저거. 보급 먹는 거 잡자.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씨발!
왜?
주변에 AKM 있어. AKM 든 새끼. 나 쓰러졌어.
어딘데? 어.
아, 씨발, 저거 저격하려고 집중하는데.
아, 내려오지.
아, 나 여기서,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건물 안에 들어온다.
나야, 나야. 또 들어온다고?
아니야, 너 말고 또 있어. 살려줘, 일단. 나 곧 죽을 것 같아.
쌀릴 것 같은데?
아, 씨바.
쌀려, 이거. 오토바이 다시 오잖아. 뭐야, 쟤. 팀이지, 씹새끼야.
어,
하나 더 어딨어? 야, 내가 우승해볼게.
오케이. 아, 이거 내가 뒤를 볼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뭐야, 야, 이 300 매그넘 뭐야? 와, AWM 있어, 얘.
어, 야야야!
씹새끼.
와. 아,
아,
씨발, 내가 저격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 헤드를.
야, AWM 먹을까?
저격총 쓸 거면 먹어. 근데 한 가지 주의할 게 300 매그넘이 몇 발 안 되거든? 그거 보급하려면은 보급상자 먹는 거 방법밖에 없어.
오케이. 20개 있어, 20개.
어, 그게 아마 그 최대야, 최대.
새끼. 20개 있어서.
어.
뭐야.
그거 8배율이냐, 4배율이냐?
8배율.
어, 예상대로.
<laughs> 총 한번 깐다는 거야.
아씨,
아, 나 근데, 아, 나 이중 당황,
졸라 예상하지 못했네. 진짜. 어, 야야야!
아, 약 먹고 있었는데.